그냥세법의 빠른세법, 소득세, 금융소득입니다. 금융소득의 계산 방법입니다. 금융소득 금액은 다른 소득과는 달리 총수익 금액에서 별도로 차감되는 것이 없이 총수익 금액이고 소득 금액이 됩니다. 회계사 및 세무사 시험의 대부분은 종합과세되는 금융소득 금액을 묻기에 이를 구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금융소득 금액을 과세 방법별로 구분해야 하는데요. 금융소득은 비과세, 분리과세, 무조건 종합과세, 조건부 종합과세가 있습니다. 이 중 조건부 종합과세는 위 세 가지가 아닌 나머지라고 보시면 되며 비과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비과세 금융소득은 소득세법상 공익신탁의 이익이 있으며 그 외 조세특례 제한법상으론 법정 요건을 만족하는 거주자의 개인종합자산관리 계좌, 즉 아이에스에이 이자 배당소득 중 이백만 원, 그리고 청년 우대형 청약종합저축 및 이자소득 중 오백만 원, 그리고 청년희망적금 등이 있습니다. 다음 분리과세 소득으로는 법원 보증금 및 경락대금의 이자소득, 수익을 구성원에게 분배하지 않는 단체의 이자 배당소득, 비실명 이자 배당소득, 직장공제 초과반환금과 분리과세를 신청할 수 있는 장기채권의 이자소득 및 조세특례제한법상 일부 금융소득이 있습니다. 우선 분리과세를 신청할 수 있는 장기채권이란 이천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전 발행채권의 경우 만기 십 년 이상이면서 삼 년 이상 계속 보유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리고 조세특례제한법상 분리과세 대상에는 아이에스에이 비과세 한도 초과액, 공모부동산 집합투자기구, 특정사회기반시설 집합투자기구, 투융자 집합투자기구 배당소득, 개인투자용 국채 이자소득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무조건 종합과세 금융소득입니다. 금융소득에서 무조건 종합과세되는 소득은 국내 세법상 원천징수가 되지 않은 것들입니다. 따라서 국외에서 지급된 금융소득과 규정상 원천징수 대상이지만 원천징수가 누락된 국내 금융소득은 금액과 관계없이 반드시 종합소득 확정신고를 해야 합니다. 다음 단계로 조건부 종합과세의 금융소득 판정인데요. 앞서 분류한 무조건 종합과세 금액과 조건부 종합과세의 금액을 합산하여 이천만 원을 초과한 경우에만 종합과세가 적용됩니다. 합산된 금액이 이천만 원보다 이하인 경우 조건부 종합과세는 분리과세되어 무조건 종합과세만 종합소득 금액에 포함됩니다. 세 번째 단계로 종합과세된 금액의 세율을 적용합니다. 앞선 단계에서 종합과세로 판정된 금액 중 이천만 원까지는 누진세율이 아닌 십사 퍼센트 단일세율을 적용하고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만 누진세율을 적용합니다. 마지막 단계로 종합과세되는 금액에 배당소득의 귀속법인세를 가산하는 그로스업을 적용해야 합니다. 그로스업이란 법인세가 차감된 세후배당소득을 법인세를 과세하기 전인 세전배당으로 고치기 위해 배당소득에 해당하는 법인세 상당액을 가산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때 법인세 상당액은 배당소득의 십일 퍼센트를 곱한 금액으로 봅니다. 다만 모든 배당소득을 그로스업하는 것이 아니며 다음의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배당소득만 gross-up 대상이 됩니다. 첫째, 내국법인이 지급한 배당일 것. 따라서 국외배당소득은 gross-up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둘째, 법인이 지급한 배당의 재원이 법인세가 과세된 재원일 것. 따라서 법인세가 과세되지 않는 잉여금으로 지급한 배당소득은 gross-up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이에 해당하는 경우로는 일. 무상주 우대배당 중 자기주식 소각이익을 재원으로 한 무상주, 자기주식을 보유하여 피투자회사가 자본 전입 후 자기주식 이외 다른 주주의 지분율이 증가한 경우, 마지막으로 일 퍼센트 재평가세가 과세된 재평가적립금 무상주가 있습니다. 이. 간접투자 금융상품으로 집합투자기구로부터의 이익, 유동화 전문회사 등에 대한 소득공제 등을 적용받은 법인의 배당, 유사배당소득, 결합파생상품, 법인과세 신탁재산의 배당금 등이 있습니다. 삼. 최저한세 대상이 아닌 세액 감면을 적용받는 법인의 배당으로 직전 이 개년간 감면 비율의 평균만큼 gross-up에서 제외됩니다. 마지막으로 사. 출자 공동사업자 배당 및 동업계 과세특례를 적용받는 배당도 제외됩니다. gross-up의 마지막 조건으로 배당을 지급받은 개인 주주가 해당 배당 소득에 대하여 종합과세이자 누진세율을 적용받는 경우입니다. 이때 gross-up 배당 소득 중에서 십사 퍼센트 세율이 아닌 누진세율을 적용받는 금액이 얼마인지 확인하려면 gross-up 배당과 그렇지 않은 이자 배당 소득 중 십사 퍼센트 세율 대상인 이천만 원을 어떻게 구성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이 이천만 원을 구성하는 순서는 이자소득, gross-up의 대상이 아닌 배당, gross 대상 배당입니다. 결과적으로 gross-up 배당 소득은 전체 금융소득 금액 중에서 누진세율이 과세되는 구간을 한도로 귀속법인세가 계산되므로 gross 대상 배당과 누진세율 적용 금융소득 중 작은 금액의 십 퍼센트를 곱하여 귀속법인세를 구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출자공동사업자 배당입니다. 출자공동사업자란 다른 사람과 동업하는 공동사업자이지만 경영에 참여하지 않으면서 공동사업의 성명 또는 상호를 사용하지 않고 공동사업에 발생한 채무에 대하여 무한 책임을 부담하지 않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러한 출자공동사업자가 공동사업장의 사업소득 금액을 분배받은 경우 세법은 배당소득으로 과세하는데요. 다만 과세 방식은 배당소득이지만 성격상 사업소득과 유사한 점이 많으므로 다음과 같은 과세특례가 있습니다. 우선 출자공동사업자 배당은 국내에서 발생되는 배당소득이지만 금액과 관계없이 무조건 종합과세되며 gross-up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또한 다른 무조건 종합과세 배당소득과 다르게 조건부 종합과세와 합산되어 이천만 원 초과 이하 여부를 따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금융소득에 적용되지 않은 부당해산부인 규정이 적용되며 수입 시기 또한 사업소득과 동일하게 총수익 금액과 필요경비가 확정된 날에 속하는 과세기간의 종료일로 합니다. 다만 출자공동사업자 배당은 원천징수 대상에 해당하며 세율은 비영업대금의 이익과 동일하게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궁금한 내용들이 있으시다면 책봐 끝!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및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